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차시에서 알아봤던 쥐잡기 게임과 비슷한 걸로 좀비를 잡아라라는 게임을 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이렇게 미로, 바탕화면에 미로를 넣었고요. 이 미로 속 끝에는 좀비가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찰차가 좀비를 찾아 출동을 할 건데요. 키보드 방향키를 이용해서 이 자동차가 움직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이렇게. 근데 이제 방향키로 이렇게 움직이다가 미로 선에 닿으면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가게 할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로, 왼쪽, 아래로 X좌표, Y좌표라는 좌표를 이용해서 X쪽, Y쪽을 움직이면서 좀비를 찾아가는 게임입니다. 저번 쥐잡기 게임처럼 경찰이 좀비를 잡으면 잡았다라는 신호를 보냄과 동시에 잡았다 요놈이라고 외칠 거고요. 좀비는 잡혔다라는 신호를 받았을 때 으악 소리가 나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 건데요. 저번 시간에 했던 강아지 산책시키기와 쥐잡기 게임 두 가지에서 사용했던 기능들을 합쳐서 만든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만들기, 작품 만들기를 클릭해 줍니다. 오브젝트 먼저 추가하겠습니다. 오브젝트로는 미로판을 먼저 넣어줄 거고요. 이 파란색 미로판과 그리고 경찰차, 그리고 좀비 또는 도둑을 넣어도 되겠죠? 네. 이렇게 적용을 해봤고요. 이 좀비는 미로 끝에 숨어있게 할 거고요. 좀비는 어떤 움직임은 없고 이 끝에 이렇게 숨어 있을 거고요. 경찰차가 너무 큰데 크기를 조절해서 이 시작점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경찰차가 움직이는 것부터 한번 키보드 왼쪽, 오른쪽, 위로, 아래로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움직이도록 한번 코딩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Q키를 눌렀을 때 블럭 사용해 본 적 있었죠? 이 Q를 클릭하고 왼쪽 키보드에 있는 왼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왼쪽이나 오른쪽은 X좌표가 움직이는 거가 되겠죠?
움직임에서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 블럭을 껴놓습니다. 이 X좌표가 0을 기준으로 해서 이 중심점 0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는 1, 2, 3, 4 양수로 증가하면 될 거고요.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좌측으로 이동할 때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 빼기 부호가 붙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0만큼 바꾸기라고 할 거고요. 오른쪽도 같은 방법이니 이 위에 있는 걸 오른쪽 버튼 코드 복사 and 붙여넣기 키를 이용해서 왼쪽 화살표 키가 아니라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오른쪽으로 10만큼 바꾸기. 이번에는 위쪽 아래쪽 화살표 키를 해보겠습니다. 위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이 중심점으로 해서 위나 아래는 Y좌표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X좌표 코드는 버리고요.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위쪽으로 움직일 때는 10만큼, 그리고 아래쪽으로 움직일 때는 기준점에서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10만큼 바꾸기라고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일단은 경찰차를 한번 먼저 지금 코딩한 것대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고 위로 눌러주면 경찰차가 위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아래로 이렇게 이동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방향키로 이렇게 움직임만 줬기 때문에 미로선에 닿아도 어떤 변화는 없죠. 여기까지 코딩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이 경찰차가 미로에 닿으면 처음 출발점으로 되돌아오게 하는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만일 이 미로에 닿았는가라고 판단을 해야겠죠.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이라는 조건을 갖다 놓으시고요. 판단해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라는 조건, 마우스 포인터가 아니라 이거를 미로로 바꿔보겠습니다. 미로에 닿았는가라고 하면 처음 위치인 X좌표, Y좌표 위치를 알고 이동을 해야겠죠. 움직임에서 X, Y좌표로 이동하기. X, Y좌표로 이동하기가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있네요. 이렇게 끌어다 놓겠습니다. X와 Y좌표는 이 오브젝트 이 아래에 있는 메뉴를 보면 알 수 있겠죠? 이 파란 경찰차가 선택됐을 때 그 파란 경찰차 X축은 192.8, Y 위치는 마이너스 106.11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값을 약간 좀 수정해 볼까요? X좌표를 190으로 그냥 192로 정수값으로 바꿔줄 거고요. Y좌표의 값도 연필 편집 아이콘 키를 눌러주고 Y좌표는 마이너스 106으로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값을 입력하면 되겠죠. X좌표는 이 파란 경찰차 시작 위치인 192로 Y 위치는 마이너스 106. 한번 다시 시작하기 눌러보겠습니다. 경찰차가 위로 가다가 이렇게 미로 선에 닿으면 이렇게 처음 위치로 되돌아오게 코딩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해봤고요. 이번에는 이제 경찰이 방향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미로를 통과해서 이제 좀비를 잡아야겠죠. 그래서 좀비를 잡았는가라고 한다면 잡혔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잡았다 요놈을 말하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만일 경찰차가 좀비에 닿았는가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요. 만일 참이라면, 그리고 판단에 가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를 갖다 놓고 마우스 포인터를 목록 단추를 눌러서 좀비에 닿았는가를 바꿔줘야겠죠. 좀비에 닿았는가라고 하면 좀비한테 먼저 신호를 보내야 하기 때문에 속성에서 신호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신호 추가, 잡혔다라는 신호를 먼저 만들어 볼 거고요. 다시 블록으로 가서 지금 경찰이 좀비를 잡았기 때문에 잡혔다라는 신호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혔다 신호 보내기. 잡혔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생김새에 가서 안녕을 4초 동안 말하기. 안녕이 아니라 좀비를 잡았으니까 잡았다 요놈이라고 표현해 주겠습니다. 잡았다 요놈을 2초 동안 말하기. 이렇게 할 거고요. 그럼 이제 경찰이 좀비를 잡았으면 잡았다라는 신호를 보내면 그러면 이제 좀비가 신호를 받아야겠죠. 그걸 코딩해 보겠습니다. 좀비를 클릭해 주시고요. 시작해서 잡혔다 신호를 받았을 때, 좀비가 경찰차에 잡혔어요. 잡혔다 신호를 받았을 때 비명소리를 지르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에서 소리 추가, 비명, 남자 비명소리를 낼 거고요. 다시 블록으로 와서 소리에서 남자 비명소리 재생하기. 으악 하고 비명소리를 재생하고 프로그램이 끝나기 때문에 흐름에 가서 모든 코드 멈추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제가 경찰차를 키보드 방향키를 이용해서 천천히 미로에 닿지 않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해서 가고 있는데요. 거의 다 와갑니다. 드디어 목적지가 눈에 보이는데 목표물이 이제 좀비에 경찰차가 닿으면 네, 잡았다 요놈이 2초 동안 표시되고 그 좀비는 비명소리를 지르면서 코드가 끝나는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